안녕하세요 여러분, 궁이티비 궁희신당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을사년 뱀띠 여러분들 어, 하반기를 운세를 좀 봐드릴 거예요. 근데 이 뱀띠가 어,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머리도 똑똑하고 또 뭐 자기가 자기 꾀에 넘어가기도 하고, 근데 또 굉장히 또 강인한 면을 많이 갖고 있어요. 근데 어, 어떤 분들이 그래, 아 뱀띠니까 나도 뱀띠인데 어, 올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분. 또 이제 뱀이 보면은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뱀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것 따라서 자기 태어난 그 달에 따라서도 좀 다르단 말이지. 근데 이제 뱀띠 여러분들 일단은 올해 흐름을 보면 어, 뭐 금전이나 이렇게 뭐 여러 가지로 많이 있잖아. 근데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으면은 사업에 이제 문이 조금 열리면서 하반기가 되면은 그래도 조금 이렇게 더위, 이 한 더위가 조금 가실 무렵 그때부터 해가지고 사업 운이 좋아진단 말이지. 그래서 문이 열린다 그러죠. 그리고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사업을 하면서 뭐 크게 바란다기보다도 조금 잔잔하게 가면서도 어, 계속 이어지는 그런 운으로 보이시거든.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 그렇게 나쁘지는 않으실 건데 뭐 시국이 어려우니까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어, 하반기 운으로 봐서는 그래도 흐름은 괜찮습니다 여러분. 그리고 이제 뭐 영업 직장, 뭐 직장 구직을 원하시는 분들 구직으로 운이 괜찮으시네요. 어, 구직으로 운도 괜찮고 또 뭐 어떻게 보면 해외나 외국으로 나갈 이런 뭐 기회들도 좀 있고, 그래서 직장에서 만약에 이동 변동이 있어서 해외를 나가게 됐다, 그럼 나가시는 것도 제가 봤을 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. 그래서 직장이나 이런 쪽으로 이동이 있고 뭐 구직을 하더라도 해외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나갔다 오는 것도 괜찮으시고, 직장으로는 그래도 크게 나쁠 건 없어요 여러분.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금전. 금전의 흐름이 어떻게 보면은 올 초반은 조금 답답할 수는 있어요. 음, 조금 아, 될 것 같으면서 안 되고 뭔가 있는 것 같으면서 허전하고. 근데 이 올 상반기가 지나가면서 뱀띠 여러분들이 금전의 흐름이 더 좋습니다. 음, 더 좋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힘드셔도 금전으로는 또 이렇게 풀려가는 운이고 또 문이 열리니까 여러분들 뱀띠 여러분들 뭐 금전 때문에 힘들다 하시는 분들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. 그러면은 또 차차여차 이렇게 해서 금전으로 좋은 일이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연애나 이런 쪽으로 봤을 때는 음, 연애 또한 나쁘진 않아요. 왜냐면 새로운 사람들을, 올해 같은 경우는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알으라 그랬어. 뭐 몰랐던 사람, 아니면은 전에 알던 사람, 또 뭐 같이 할 사람, 뭐 여러 가지 파트너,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. 약간 변화가 생기지만 이 사람들이 바뀜으로 인해서 내가 그렇다고 뭐 크게 이렇게 뭐 손해 날 일도 없고, 내가 외려 뭐 귀인 아닌 귀인을 또 만날 수도 있고, 서로 상부상조 이런 기운이 많이 있기 때문에 뱀띠 여러분들 그런 변화에 대해서 너무 두려움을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새로운 인연, 새로운 사람들로 인해서 나 또한 같이 좀 편안해지고 좋은 일이 생기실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보면은 또 연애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제가 볼 땐 괜찮아요. 괜찮으니까 뭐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어. 그래서 뭐 사람들하고만 막 이렇게 뭐 막 등지고 막 이러지만 않으면 연애에 있어서는 그래도 뭐 소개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진짜 내가 봤을 때는 뭐 소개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많이 들어오실 것 같고, 또 부부간에 이렇게 보면은 갈등이 없진 않아. 부부간에 갈등이 없진 않아. 왜냐면은 또 뱀띠 여러분들이 또 되게 예민해요, 보기보다. 그래서 갈등이 있으면 이게 자꾸 골이 깊어진다 그러지. 그래서 부부간에 갈등이 좀 있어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서로 풀고 서로 해결을 잘해야지, 이건 누구 탓만 해서는 될 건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부부간에도 약간의 어, 친구처럼 이렇게 대화를 많이 하셔야 되는 거. 그리고 또 이별 아닌 이별도 있긴 한데 일단은 갈등이 심하다 보니 그거는 그 다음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부 갈등 해소를 잘 하시길 바라겠고, 또 자손으로는 또 보면 자손으로는 또 편안해져요. 자손으로는 뭐 자손이 원하고 원하고 뭐 바라고 뭐 예를 들어 뭐 학교가 됐든 뭐 무슨 뭐가 됐든 취업이든 합격이든 자손으로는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또 이제 장사나 뭐 사업하면서 뭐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되고 뭐 집이며 많잖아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런 것도 뭐 크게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하반기 운으로 봐서는 상반기보단 좋아요. 상반기보다는 약간 이동도 있기, 이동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나쁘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뱀띠 여러분 이제 조심할 거 나이별로 말씀을 드리면 스물다섯 살 뱀띠 여러분들은 음 좀 침착해야 돼. 음, 뭐를 하던 또 마음도 많이 좀 본인이 가라앉히고 좀 침착하게 행동을 해야지, 경거망동 했다가는 이것도 아니고 죽도 밥도 안 된대. 음, 그래서 마음 좀 가라앉히고 이렇게 해서 차분차분히 일을 하나하나 뭐 공부를 하든 뭐를 하든 해결을 해라. 그리고 이제 서른일곱, 서른일곱 여러분들은 뱀띠는 제일 중요한 거, 음, 친구 따라 강남 간다? 음. 그러니까 친구가 이렇게 해가지고 나도 같이 잘 되겠지? 하고 하는 것들. 그게 뭐야? 거의 돈 투자 아니면은 뭐, 음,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직장도 마찬가지고 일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서른일곱 여러분들은 남말 듣지 말고 내 주관대로 내 주관대로 소신 있게 가시는 게 좋고, 또 이제 마흔아홉 정사생 여러분들, 글쎄요, 뭐 고민이 참 많은 때죠. 나이가 이제 오십을 바라보니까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만 더 묵묵히 본인 마음만 좀 가짐만 딱 진짜 바르다면 어, 올 하반기에 있어서는 좋은 결과가 있어요. 좋은 결과도 있고 금전도 괜찮으시고 한데 마음이 너무 조급해. 그리고 건강, 건강이 많이 걱정되는 건 뭐 이제 스트레스, 우울증 뭐 그런 거 있잖아. 왜 막 정신적인 거 그런 거랑 뭐 갱년기 증상 이런 거, 갱년기 아니면은 뭐 몸의 변화 이런 것 때문에 좀 건강으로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. 왜냐면은 몸도 마음도 조금 약해지고 좀 힘든 시기거든요, 마흔아홉이. 그래서 건강 관리를 제일 잘 하셔야 되겠다. 그리고 이제 육십 하나면은 뱀띠 여러분이 지금 환갑이에요. 환갑에는 사실 이게 있어. 좋은 일도 있지만 나쁜 일도 같이 들어와. 왜냐면 육십 하나도 환갑 성주거든. 그래서 이게 참 웃긴 게 좋은 일도 대외적으로는 있어요. 어, 있는데 내가 속을 곪을 일이 있어. 그게 뭐야? 다 사람이야. 응, 사람이고 그냥 내 처신을 진짜 잘해야 돼. 응, 그것도 있고 일로 가도 말이 나오고 절로 가도 말이 나오고 나는 혼자 뭐 좋다고 막 다녀도 남들의 눈과 귀, 입이 무섭대. 그래서 좀 주변 사람들하고 뭐를 하더라도 비밀은 비밀이고 뭐 지킬 건 지켜야 되고 약간 좀 말이 무서워요. 그래서 사람을 조심한다기보다 내가 내 입을 조심해야지. 내 입을 조심하고 또 건강으로도 약간 적신호가 오는 게 좀 폐나 이쪽으로 좀 안 좋고 호흡기 이쪽으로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오늘 이제 뱀띠 여러분들 이렇게 하반기 운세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저는 또 신령님을 모시고 이렇게 신점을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 어, 궁금하신 뭐 사항이 있으시면은 전화 상담이나 방문 가능하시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